안녕하세요. 백현동 옹벽아파트 감사 청구권자이자 성남시장 예비후보 박정오입니다. 분당 백현동 옹벽아파트 건은 감사원이 대검찰청에 수사 요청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감사원 관계자는 범죄 혐의가 있다고 판단되어 대검에 수사 요청했다며 백현동 감사는 현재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는 작년 오월 십삼일 성남시 미래정책포럼 상임대표 박정오가 시민 사백칠십오 명의 서명을 받아 아파트 건설 사업 승인 관련 용도 변경 특혜 제공과 산지관리법 위반 옹벽 설치 의혹, 옹벽의 안전성에 대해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한 지 십일 개월, 감사원의 감사 개시 통보 육 개월 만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성남시장 재임 시절 본격적으로 개발된 백현동 옹벽 아파트는 개발 방식의 변경, 이례적인 용도 변경과 사 단계 종상향, 산지법을 위반하는 높이 오십 미터에 달하는 삼백 미터 길이의 옹벽 설치 등 절, 상식을 넘어서고 위법한 전례 없는 특혜를 부여해 민간 사업자가 삼백억 원의 수익을 챙기도록 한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이에 성남 미래정책포럼에서는 인허가 과정의 의혹과 오백 미터 옹벽의 안정성에 대한 의문을 해소하고자 감사를 청구하게 된 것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감사원은 중간 감사 결과를 통해 용도 변경의 특혜가 인정되고 옹벽 높이가 산지관리법령을 위반하, 위반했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위법한 행정이, 행정에 대해서는 최종 결재권자인 이재명에게 책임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성남 미래정책포럼은 백현동 아파트 법규 위반 및 특혜 의혹 공익감사 청구 주체로서 감사원의 늦장 수사와 옹벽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감사를 제외한다는 중간 답변에 대해 이는 헌법기관이며 독립적인 지위를 갖고 중립을 지켜야 할 감사원이 정치권의 눈치를 살피느라 미온적으로 대응한 결과라 생각하며 심히 유감의 뜻을 표하는 바입니다. 감사원의 수사 요청에 대해서는 대검찰청에서 첫 번째, 사 단계 유례없는 종상향, 두 번째, 임대아파트 비용 비율 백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감소, 과대한 옹벽 아파트 설치 과정, 네 번째, 삼백억이 넘는 수익의 배분 과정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가 진행되어 진실이 밝혀지기를 기대합니다. 특히 이재명 시장 후보 선대본부장인 김인석과 이재명의 커넥션, 이재명의 직권남용과 배임, 그리고 제삼자 뇌물죄 등 철저하게 밝혀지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입주민들의 생명과 관련되어 비상한 관심을 갖고 있는 옹벽의 안전성에 대해서도 이제라도 감사원을 통해 철저하게 검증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며 이를 포함, 포함한 감사원의 감사의 조속한 마무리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제가 성남시장이 되면 백현동 아파트 건은 물론 대장동 사건, 성남 에프씨 비리 등에 대해 처음부터 끝까지 세세하게 조사하여 잘못된 사항은 바로잡고 관련자는 엄중 처벌하여 다시는 성남에서 이와 같은 비리가 발생되지 않도록 강력 조치하겠습니다.